수백 년간 캐나다 노바스코샤 해안에 위치한 오크 섬은 전설적인 보물로 인해 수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천칠백구십오 년 한 청년이 우연히 땅을 파다가 나무로 된 가로막힌 층을 발견하며 보물 사냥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 후 탐험가들과 투자자들이 섬으로 몰려들었지만 파면 팔수록 물이 차오르거나 복잡한 구조물이 발견되어 발길이 멈췄죠. 특히 머니핏이라 불리는 깊은 수직 구멍은 누군가 의도적으로 만든 정교한 함정으로 여겨지며 미스터리를 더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이곳엔 해적 캡틴 키드가 숨긴 금은보화나 성배 등 귀중한 유물이 묻혀 있을 거라 추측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모든 시도는 실패로 끝났고 보물은 여전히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과연 오크섬의 비밀은 언젠가 밝혀질까요? 셀 수 없는 노력과 미지의 매혹, 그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